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가을 햇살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어제 에, 비가 조금 내리고 나서 오늘 하늘에 구름들이 그냥 <laughs> 아주 어, 더 맑고 예뻐 보입니다. 요즘 음, 사랑초들이 예, 막 활동할 어, 시간이죠. 요 풀 크리스피 플로라, 아, 이름 좀 어렵죠. 크리스피 플로라, 아, 프릴 사랑초예요. 어, 이 아이들이 제일 먼저 어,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. 어, 여기도 그죠. 다른 같이 심어도 어, 요 아이들이 성장이 빠르고 어, 꽃도 빨리 피워주고 있어요. 우리 사랑둥이들, 우리 구독자님께서 주신 우리 사랑초들 이렇게 소식 전해 볼게요. 음, 이렇게 다 몇 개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 사랑초들은 햇빛 요구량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햇빛을 좀 많이 보여줘야지만 어, 잎도 짱짱하고 꽃도 많이 피워주고 또 발화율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베란다 안에 그냥 선반 위에 올려놨다가 조금씩 이제 눈이 뜬다 싶을 때에 이렇게 거리대 입구 쪽으로 어, 내놨더니 애들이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어, 크리스피 플로라 요 아이가 제일, 요 아이, 이 화분에는 작년에 아, 키웠던 그 화분이거든요. 어, 이 아이들이 때가 되면 이 줄기를 다 말리잖아요. 예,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예, 다 말리는데 그대로 뒀어요. 그냥 분갈이를 안 하고 어, 흙을 조금 더 채워주고 여기에다가 아, 영양제, 알갱이 영양제 같은 거 이렇게 조금 올려줬거든요. 이 아이 특징이 목대가 이렇게 길어져요. 그래서 어쩌면 약간 농분이에요. 이 분도 다육이 화분인데 약간 농분에 심어주니까 조금 늘어지면서 이렇게 또 나름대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잎을 올리고 있는데, 그리고 이 피그소니아 이 아이도 이제 꽃대를 하나 올려주고 있네요. 그리고 그렇게 잎장이 예뻤던 우리 제니 좀 보세요. 여름 동안 이렇게 아, 죽진 않았지만 이렇게 벌거숭이가 되었고, 이제 이렇게 특유의 잎장 색감을 이렇게 나타내면서 어, 새 잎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아, 여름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잖아요. 어, 또 저희 집도 어, 재라들이 많이 갔어요. 그 와중에 살아남은 아이들 또 이렇게 파릇파릇하니 이렇게 새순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좀 이 참에 좀 화초를 좀 줄여야 되겠다 싶은 생각도 드는데, 이렇게 또 요것도 구독자님이 주신 어, 무늬 보스턴 고사리예요. 어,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어, 정말 <laughs> 볼수록 어, 매력 있는 아이 같아요. 베란다에서 참 잘 자라주는 착한 아이입니다. 얼마나 한들한들하는 모습도 이쁘고 어, 성장세도 좋고요. 이런 아이들 최고입니다. 우리 요 꽃은 내 친구 언니께서 저에게 예, 삽목등이 나눠주신 건데요. 꽃을 어쩜 이렇게 <laughs> 네, 저한테 와서는 뭐 삼백육십오 일 꽃을 달고 있는 것 같아요. 안개꽃처럼 이렇게 자잘하니 꽃을 계속 어, 피워주고요. 또 삽목도 굉장히 잘 돼요. 그냥 잘라서 꽂아 놓으면 바로바로 뿌리 내리고 또 금방 또 꽃도 피워주더라고요. 이렇게 아, 키우기 쉽고 또 기쁨을 많이 주는 음, 그런 아이들 위주로 어, 키워야 되겠죠. 어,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요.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우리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죠? 이제 가을이 오고 하니까 아, 여름도 힘들게 났지만은 또 가을이 오면서 또 어, 예쁜 색감도 나타내주고 있어요. 어, 왼쪽에 초록이는 음, 신동이라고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꽃을 보는 아이고요. 오른쪽에 아이는 어, 제가 나름대로 이쁘다 이쁘다 하는 <laughs> 예쁘죠. 어, 날카텔라라고 하고요. 어, 굉장히 날카로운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핑크 샴페인도 요즘 조금 오므리면서 어, 다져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. 어, 다육이도 각자 아, 자기 매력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하나 보면 다 예쁘죠. <laughs> 지나치는 <laughs> 못할 매력이 있습니다. 또 다육이를 몇 년 키우다 보니까 아, 다육이 키우는 것이 훨씬 쉽다. <laughs> 베란다 안에서 제라늄이나 화초 키우는 것보다 아, 햇빛만 잘 들면 다육이 키우는 것이 훨씬 쉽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저는 또 다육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, 이것도 너무 사랑스럽죠. 귀염둥이 문스톤입니다. 뭐 하트 호야에 빠져서 하트 호야를 <laughs> 또 무늬 하트 호야 아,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박쥐란 이 아이도 굉장히 여름에도 뭐 거뜬하게 잘 났고요. 약간 잎이 처진다 싶으면 어, 물 듬뿍 주고 나면 또 빳빳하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호접란, 호접란은 저희가 흔히 과습으로 보내기가 제일 쉬운 식물이거든요. 이렇게 그냥 어, 옆에 <laughs> 매달아 놓고 키우면 물이 잘 빠지고 또 과습으로 어, 보낼 염려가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죠.
그리고 제가 잎꽂이로 키운 연잎 베고니아 제가 어, 지지난번 영상에 정식한다고 보여드렸었잖아요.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. 요 애기 잎들 좀 보세요. 여리여리한 애기 잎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, 예, 지금 십이 센티미터 예, 슬립분이거든요. 이렇게 꽉 차도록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이 베고니아 종류들이 예, 베란다 환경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제가, 아, 봄부터, 어, 추워질 때까지는 창문을 열 수 있는 만큼 다 개방해 놓고 살고 있습니다. 이제 이 별 베고니아도 제가 한번 이렇게 분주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름에 옆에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, 어, 제법 자랐어요. 어, 이렇게 떼줘야지만 또 떼준 자리에서 또 새순이 또 올라오거든요. 이 베고니아들은 거의 예, 그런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입, 입장 보세요. 음, 좀, 어, 이 별 베고니아는 정말 특별한 아이 같아요. 색감도 그러고 뒤에 형광빛이 섞인 것처럼, 어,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아야라는, 음, 베고니아예요. 굉장히, 예, 선이 뚜렷하고 입장, 잎맥이 뚜렷하게, 예, 굉장히 순둥하고, 음, 또 삽목도 잘 타고, 이 베고니아 종류들이 굉장히 삽목이 잘 돼요. 어, 제 기준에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꺾어서 꽂아 놓기만 하면 아주, 어, 삽목이 잘 된답니다. 베고니아 키우는 것은 저는 베란다에서는 최고의, 예, 화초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이 러브체인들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고요. 어, 여기 이 스킨답서스도, 어, 좀 베란다 식물로서는, 어, 최강이죠. 요 아이가 삽목해서 이렇게, 예, 새로운 화분이 하나 만들어졌답니다. 아이고, 우리 당인도 새끼들 바글바글, 어, 키우면서 여름 잘 지냈고요. 우리 방울복랑금 조금 힘들어 했는데 요즘, 음, 좀 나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엄마 연잎 베고니아예요. 어쩜 참 곱고 색감도 곱거니와 생긴 모양도 참 다소곳하니, 예, 예쁩니다. 색감도 참 예쁘죠. 연잎 베고니아 굉장히, 예, 매력 있는 아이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저희 베란다에서 제일 왕성하게 자라는 아이들이 이 코레리아 종류예요. 이 아이들도 구근식물이거든요. 꽃이 굉장히 독특하고 이쁩니다. 이 아이들이 너무 잘 자라요. 잎장도 싱싱해 보이죠. 보세요. 옆에서 막 이렇게 새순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되거든요. 얼마 있지 않으면 또 꽃을 보여주겠지만 꽃도 굉장히 종처럼 예쁘답니다. 잎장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. 이렇게 삽목에서 꽂아 놓는 아이마다 이렇게 잘 자라고요. 어, 무엇보다도 요 옆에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요 새순들이에요. 이렇게 근데 요 아이들이 코레리아 종류들이 새순도 이렇게 잘 내고 또 삽목도 잘 되는데 가격들이 예, 그렇게 예, 저렴하게 판매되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아, 인터넷으로 판매되는 가격을 보니까. 근데 이렇게 잘 돼요, 여러분들. 예, 요거 혹시 기회가 된다면 또 나눔, 어, 제가 이렇게, 예, 나눠드릴 수 있습니다 했을 때, 예, 주세요 해놓고는 제가 아, 이쪽 제 번호로 연락 주세요 하면 또 연락이 없고 이래서 나눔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. 어, 요런 아이들도, 어, 요 한 줄기 키우면 금방 또 부자가 돼요. 저도 처음에 당근마켓에서 하나 사서 키웠지만 그 아이가 두 배, 세 배 되면서 이렇게 부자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키울 때 이렇게 얘가, 음, 이거, 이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이게 키가 크는 특성이 있어요. 키가 막 쭉 많이 크는 어, 특성이 있거든요. 근데 마냥 키를 키우지 말고 이렇게 하나 키 큰 아이 하나 잘라주면 옆에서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영양이 위에 한 모주에게 집중되고 있을 때 그 모주를 잘라 버린다면 그 영양이 어디로 갈까요? 뿌리로 가겠죠. 뿌리가 건강해지면서 옆에 또, 어, 새순들을 이렇게 올려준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코레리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왔고요. 어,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.